이공이공 고일 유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삼십 번이고요. 그림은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A는 단백질의 단위체다. 자, A 바로 쓸 수 있죠. 자, 단백질의 단위체 뭐였더라 이거? 아미노산. 아미노산. 됐죠? 그 다음에 아미노산이 연결되어 있네요. 쭉, 그죠? 배열되어 있다, 그죠? 살짝 꼬이는 느낌도 좀 있죠, 그죠? 그래서 단백질 만든다, 그죠? 조금 그림을 둥글게 설명한 거예요, 둥글게. 조금 이제 세게 배우는 학교는요, 아미노산이 쭉 나열되어 있으면 뭐 일 차 구조. 이게 뭐 꺾이고 접혀서 병풍, 나선 이렇게 나오면 이 차 구조. 여기 하나의 틀에 들어가 있으면 삼 차 구조. 이런 틀이 여러 개 있으면 사 차 구조. 뭐 이렇게 설명하는 학교도 있어요. 되겠죠? 참고하시고 바로 풀게요. 자, 기역번에 A는 아미노산이다. 맞죠? 이 번에 A가 서로 결합할 때 물 분자가 첨가된다? 틀렸죠? 조심. 물 분자가 빠지는 거야. 그죠? 탈수죠. 탈수. 첨가란 말씀만 되고 물 분자가 생성. 물 분자가 빠진다. 이렇게 하죠. 그죠? 될까? 조심합시다. 쌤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거야. 예를 들어서 아미노산이 열 개 있으면요. 예를 든 거야. 저 펩타이드 결합이 아홉 개 만들어지고요. 물이 아홉 개 빠지는 거죠. 아홉 개 생성되는 거죠. 물이 아홉 개 빠지는 거야. 생성인 거야. 첨가는 반대말이야. 됐죠? 이 반응이 탈수 축합이었잖아. 물이 빠지는 거잖아. 반대는 가수, 물이 들어가는 거잖아. 첨가는 가수분해야. 됐죠? 이건 틀렸습니다. 됐지? 자, 디귿번에 A의 배열 순서에 따라 단백질 입자가 결정돼. 아, 맞는 말이에요. 이 말 조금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배열 순서가 다르잖아. 만약에 달라져 버리면요. 세 말이 자꾸 꺾이고 막 접히고 뭉쳐지죠. 그죠? 그러니까 다른 결합 또는 다르게 붙을 수도 있는 거야. 다르게 꺾일 수도 있고, 그죠? 그럼 아예 구조가 달라져 버려. 어, 그럴 수 있습니다. 조심하시고 디귿번 맞는 말이에요. 괜찮죠? 자, 따라서 이공이공 고일 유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, 선생님 교재 삼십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